오늘도 택배 시킨 거 한번 열어볼게요. 꼬마즈 저번에 샀던 만큼 또 샀어요. 저번에 드림이 때 많이 안 나온 게 좀 그래가지고 다시 해보려고 네 장 네 장 이렇게 샀고, 피규어! 오늘 또 피규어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제발 제노야, 찰나, 재민이, 열어볼게요. 떨린다. 하나, 둘, 셋. 아! 런지가 나왔네. 어떡하죠? 런지 이미 있는데? 이거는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뜯고 이렇게 놔둘게요. 아, 교환 구해야겠네. 아, 런진이가 또 찾아와줬네요. 아, 너무 좋은데 이거는 재민이나 제노, 철러로 교환하겠습니다. 그러면 트레카 까볼게요. 오렌지, 어, 그린 버전, 그린 버전. 어? 어? 자니 스페셜! 헐! 자니 스페셜 나왔어요. 대박. 이거는 햄치즈. 아, 근데 좀 중복이... 아, 스페셜이 아닌가? 이거 원래 다 이렇게 금박인가? 런진이도 스페셜인 것 같죠? 아닌가? 런진이랑 이건 누구야? 러러? 철러 건가? <laughs> 잘 안 봐가지고. 아, 하여튼 이렇게 나왔고, 아, 원래 다 이렇게 금박이 돼 있나 보다. 정우 거 나왔고, 이거는 중복. 어? 아니네? 어? 여러분, 그럼 저 이 세 개가, 어? 샤오진은 그냥 그대로인데? 그럼 저 스페셜이 세 개예요. 대박. 대박이다. 이미 나온 거긴 하지만 이렇게 세 개가 중복이 나왔고, 저번엔 중복 하나도 없더니 이번에 중복이 엄청나네. 자니! 이것도 중복이고, 이거는 제노! 제노 나와줬다. 양양이, 양양이 나왔고, 이것도 샤오진 나왔고요. 샤오진. 어, 해찬이! 해찬이 왔다! 해찬이 와줬어요. 도영이. 아, 이번 건 좀 중복이 많다. 이건 런지니까. 런지니까 나왔고, 이렇게. 근데 스페셜이 세 개나 나오다니. 대박이다. 스페셜 세 개는 좀 큰데? 이렇게 깡을 맞췄고, 이번 거는 좀 중복이 많아서 교환을 좀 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해찬이 생일 때 산 거, 생일 포토카드, 생일 카드 산 게 왔고, 저는 배지도 같이 샀어요. 음, 예쁘다. 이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샀는 실버로, 이걸 뭐라고 하지? 음, 뭐라고 하던데? 로듐. 음, 로듐으로 샀고 너무 예뻐요. 해찬이! 이렇게 해찬이가 와줬고, 해찬이 안경 쓴 거 너무 좋아해요, 저. 이렇게. 꺄! 마음에 들어. 해찬이가 이렇게 와줬습니다. 오늘 깡은 끝! 반택이 와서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스페셜 런쥔이를 스페셜 제노로 교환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고, 어, 스티커 런쥔이.
안돼! 아, 살렸, 아, 못 살렸다. 뭘 많이 넣어주셨네? 제노. 제노 스페셜 제노. 이거 그 컴포까지 같이 교환을 받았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아, 제노 너무 예뻐.
덤 넣어주신 거. 런쥔이.
런쥔이 최애신가봐요. 짠! 고맙습니다. 오늘도 반택이 와서 열어볼게요. 이거는 저번에 런쥔이 그 꼬마즈 피규어 재민이로 교환한 게 왔습니다. 음, 테이프로 붙여주셨어요. 음, 재민이! 드디어 나도 재민이 피규어가 생겼다. 드디어. 야, 귀여워요. 닮은 듯 안 닮은 듯. 근데 전 재민이 깐머리 좋아해서 깐 피규어 좋습니다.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워! 뭐야? 좀이 아니겠죠? 어, 지워진다. 지워졌다. 너무 귀엽다. 또 머리 빼주고. 야! 공공즈 만막즈. 귀여워. 재민이, 런쥔이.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귀엽다. 한 마리가 더 늘었어요. 귀여워. 네. 포카 슬리브에 넣어줄게요. 짠!
드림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잘라봐야겠다. 짠! 너무 귀여워.